매직 한지도 7개월 정도 지났고 뿌리 곱슬도 자란 상태라서 좀 지저분해요. 우선 뿌리 곱슬부터 약을 도포해 연화 시작해줍니다. 저는 곱슬 환원 테스트를 빗질로 보는데 곱슬이 아예 없어야 통과입니다. 중간 부분과 끝머리까지 모발 전체로 도포하고 중요한 연화 환원 테스트까지 제대로 하고 나면 제일 중요한 시술이 끝났습니다. 매직 시술의 성공이 이 시술에 달려있기에 더욱 더 신중해집니다. 요즘은 매직이라고 해도 뿌리가 너무 차분하면 예쁘지 않기에 뿌리 볼륨 펌은 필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매직을 할 때 가늘고 약한 머리카락인 구렛나루 얼굴 사이드 앞머리부터 섬세하고 꼼꼼하게 시술하는데 큰 매직기와 높은 온도로 잘못 시술하게 되면 열에 의해서 딱딱해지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고열에 의해 손상이 되면 매직 후에 하는 다음 헤어 시술에 나쁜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오늘만이 아닌 다음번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됩니다. 이제 큰 매직기로 본격적인 프레스 작업. 곱슬이 강한 부분은 넓은 열판이 유리해요. 힘있게 눌러줘야 안쪽까지 잘 펴지거든요. 온도를 너무 높이면 상할 수 있으니 온도 조절이 핵심입니다. 이렇게 받고 나면 너무 좋은데 머리가 너무 빨리 자라요. 이 결대로 멈췄으면 좋겠어요. 이런 얘기 진짜 많이 듣게 돼요. 곱슬머리는 시간이 지날수록 다시 올라오는 뿌리곱슬 때문에 손질이 점점 어려워지거든요. 머리카락이 안 자라면 참 좋겠지만 그럼 저도 100년에 한 번쯤만 뵙겠죠? 하하. 그래서 손질이 편한 디자인으로 다음번까지 버틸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게 제 역할이라고 생각해요. 매직을 한 것을 오래 유지할 수 있게 하는 것이 중화시술이라서 꼼꼼하게 마무리하고 이제 중요한 건 젖은 머리를 어떻게 말리느냐예요. 간단해 보이지만 드라이 방식에 따라 결 유지력과 손상도가 확 달라지거든요. 수건으로 꾹꾹 눌러서 물기를 먼저 제거하고 에센스를 살짝 발라 보호막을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엔 뿌리부터 말리기 시작하는데요. 바람 방향은 항상 위에서 아래로 너무 뜨겁지도 너무 세지도 않게 조절해줘야 해요. 바람으로 머리를 정돈한다는 느낌으로 차분하게 건조해주면 굳이 빗질하지 않아도 결이 예쁘게 정리돼요. 매직은 곱슬에 지친 분들께 스트레스를 날려주는 시술입니다. 저는 열펌 전문 디자이너 승훈입니다. 구독하시면 좋은 일만 생깁니다.